안녕하십니까, 정준입니다. 아, 지금 제주도 이제 명절 끝나고 비가 엄청 오는데요. 다행히 지금은 잠깐 그쳤어요. 살짝 지금 선선해지는 이 느낌이 음, 우리 그 계절 바뀔 때, 계절 바뀔 때 그 온도랄까요? 아, 지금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아주 훈련하기 좋은 날. 어? 아! 아, 저 차 지하 주차장에 세웠는데 밖에 나왔어. 공영 주차장으로. 훈련할 생각에 정신이 나갔나 봅니다. 저 그리고 오늘 머리 이발했어요. 저 좀 유튜버 같나요? 음... 여러분들, 저 브이로그 때 해보고 싶었던 거 있거든요. 지금 좀 해봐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낮 시간이니까 가능한 거. 잘 보셨나요? 한번 해보고 싶었어. 브이로그 할 때 보면은 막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. 별거 없네. 아무튼 이따가 센터에서 뵙겠습니다. 제가 지금 대회 끝난 지 어진 두 달 가까이 지났는데요. 훈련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어, 제가 이제 대회 준비하면서 운동할 때 다루는 중량이 좀 떨어지는데, 그래서 지금 스트렝스 주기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스트렝스 주에서 이제 하체 운동하는 날입니다. 하체 운동 좋아하냐고요? 아니요. 근데 어떻게 몸 만들려면 해야지. 여기 걸어왔다고 조금 땀이 나네. 저희 에이제이 스포츠 센터에 오면은 여기 엘리베이터, 잠시만요. 짜란. <laughs> 여기 떡하니 제가 있습니다. 셀카 좀 찍을게요.
아, 씨발. 훈련은 다 끝났는데 body check 못하겠어요. 배고파서. 하체 끝. bulk up 중인데 잘 나오네요. 아, 분노의 하체 훈련 끝내고 저녁 수업 전에 잠시 집에 좀 들렸다 오려고요. 집에서 식사하고 영양제 좀 챙겨 먹고 좀 쉬다가 저녁 수업하러 갈 겁니다.
자, 이제 태닝하러 왔어요. 저는 보통 주에 일, 이 회 정도 태닝 하는데요. 요즘 한동안 안 했더니 몸이 하얘졌어요. 다시 열심히 태닝 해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런 자세로 태닝해요. 직접 보여드릴 수는 없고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여기는 무인샵이어서 이건 이걸로 스스로 발라야 돼요. 처음엔 좀 어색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익숙해요, 이제는. 다녀오겠습니다. I'm a Iron Man. 제가 태닝을 오랜만에 해서 오늘은 팔 분만 하려고요. 슉. 아, 태닝 끝났어요. 음. 딱 이 태닝하고 나왔을 때 이 피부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흑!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식사하고 저녁 수업하러 갈 겁니다. 배가 너무 고파요. 여기 좋은 점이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약과도 있어요. 양심상 하나만 먹을게요. 와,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. 이제 집에 가서 마지막 식단 먹고 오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파 죽겠어요. 안녕하세요. 마지막 식단 먹으러 왔습니다. 밥 삼백 그램, 그리고 오뚜기 카레, 닭가슴살, 캐슈넛, 브라질너트 이렇게 먹을 거예요. 닭가슴살. 이게 제 식단입니다. 오뚜기 카레, 닭가슴살, 브라질너트, 캐슈넛. 잘 먹겠습니다. 다들 맞죠 하세요. 맞죠? 요 김치는 오늘 큰이모가 직접 담가서 가져와 주신 거예요. 아직 덜 익었다는데 저는 덜 익은 김치 좋아합니다. 식사 다 했고요. 제가 요즘 유튜브 영상 업로드가 좀 뜸했었는데 앞으로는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준, 정진! 다시 다시. 감사합니다. 정준, 정, <clears throat> 이장현 씨. 감사합니다. 정준, 정진!